아, 벌써 시작했나? 아이고 참. 네, 정신 차리고요. 들어띠띠끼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저희는 여러분의 영어 듣기 능력 향상 그리고 또 문맥 누적 능력 강화 이걸 목표로 합니다. 쉽고 재밌게 핵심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지만 듣기는 읽기 속도를 넘어설 수 없잖아요. 빠르고 정확한 해석이 기본이라는 점, 네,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맞습니다. 영어로만 살라살라 하면 아는 단어도 안 들리고 왜 맥락을 놓치는지 그런 이유를 파악하고 또 어떻게 하면 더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을까 이걸 계속 연구 중입니다.
오늘은 1974년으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그 육영수 여사 서거 직후라서 온 나라가 슬픔에 잠겼던 한국 사당역 앞 다방이에요.
네, 경기도행 버스를 기다리는 줄이 엄청 길었는데 그 속에서 주문을 잘 못해서 쩔쩔매는 외국인 여성 사라하고요.
그리고 그녀를 도와주는 한국 남성 엄철진 씨의 짧은 만남입니다.
이게 그냥 뭐 지어낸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이거 실제 한국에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한 거예요.
아, 맞아요. 그 점 중요하죠. 장소는 사당역이지만 근데 요즘 한류 성지하면 또 어딥니까? 바로 파주 야당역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파주 리치타운 하우스 106동 302호. 여기 외국인 순례 필수 코스라고요.
그럼요. 야당역에 사람이 그렇게 바글바글한 건 순전히 이 한류 열풍 때문이지 아, 절대 뭐 술집 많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그럼요, 그럼요. 자, 아무튼 다시 1974년 사당역 다방으로 돌아가서 엄철진 씨와 사라 씨의 대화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Hey, don't worry. I help you.
이봐요. 걱정 말아요. 내가 도와줄게요.
Hey, don't worry. I help you.
네, 이거 정말로 한국에서 있었던 실화 기반 이야기라니깐요.
좋습니다. 이번 문장에서 기억에 딱 누적시켜야 할 중요한 표현은 바로 내가 도와줄게요입니다.
노래로 표현하면?
걱정 말아요. 내가 도와줄게.
그렇지.
영어권 사람들은 이 I help you 딱 들으면 뭐 문법적으로는 will이나 can이 빠져서 살짝 어색할 순 있어도 아, 이 사람 망설임 없이 딱 나서네. 이런 직접적이고 자신감 있는 친절함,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주어, I, 동사, help. 합쳐서 내가 돕는다. 아주 직접적인 의지를 보여주죠.
오케이. Cold coffee. Easy. 사장님, 여기 냉커피 한 잔 빨리요. Cold coffee. Coming soon. For you.
좋아요. 차가운 커피. 뭐 쉽죠? 사장님, 여기 냉커피 한 잔 빨리요. 차가운 커피 곧 나올 거예요. 당신을 위해서요.
오케이. Cold coffee. Easy. Cold coffee. Coming soon. For you.
이것도 진짜 한국 다방에서 있었던 일이라니까요. 믿어주세요. 네. <laughs>
이번 문장의 핵심 표현은 역시 냉커피죠.
아, 지금 우리가 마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은 완전 다른 거 아시죠? 그 설탕이랑 프림 듬뿍 들어간 달콤한 한국식 냉커피요.
맞아요. 노래로 표현하면
냉커피 한 잔 시원하게.
얼쑤.
원어민들은 cold coffee easy 이 부분에서 철진 씨의 약간 허세, 그런 자신감, 이 정도쯤이야 하는 그런 태도를 느낄 거고요. Coming soon에서는 아, 좀 기다려야겠구나 하겠죠.
네, 여기서 cold coffee가 주어 역할이고 사실 동사 is가 생략된 거죠. Coming soon이라는 상태를 설명해요. 그러니까 차가운 커피가 온다 이런 의미입니다.
Oh, thank you. I just want something cold, coffee. Thank you so much. You're very kind. My name is Sarah.
오, 고마워요. 저는 그냥 차가운 걸 원했어요. 커피요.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친절하시네요. 제 이름은 사라예요.
Oh, thank you. I just want something cold, coffee. Thank you so much. You're very kind. My name is Sarah.
네, 이것도 실제 한국에서 있었던 대화 기반입니다. 계속 강조하게 되네요.
여기서 기억할 표현 두 개. 정말 친절하시네요. You're very kind. 그리고 이름 소개, 제 이름은 사라예요. My name is Sarah. 이겁니다.
노래로 표현하면
친절한 당신 이름은 사라.
좋다.
You're very kind. 이건 도움 받고 나서 정말 진심으로 고맙다는 표현이고요. My name is Sarah는 이제 도움 받았으니까 자연스럽게 자기소개하면서 뭐랄까 관계를 좀 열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겠죠?
맞아요. 첫 문장 주어 I, 동사 want, 나는 원한다. 두 번째 문장 주어 you, 동사 are, 당신은 이다. 세 번째 문장 주어 my name, 동사 is, 내 이름은 이다. 명확하죠.
Sarah, good name. My name 이엄 철진. Just call me Strong Man.
사라, 좋은 이름이네요. 내 이름은 엄철진. 그냥 strongman이라고 불러요.
Sarah, good name. My name 엄철진. Just call me Strong Man.
네, 이것도 한국에서 실제로 네, 있었던 대화입니다. Strongman. <laughs>
아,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거죠. Strong Man. 자신을 힘센 남자라고 불러달라니 참 유머도 있고 자신감도 넘치는 그런 별명이에요.
노래로 표현하면
나를 불러줘, Strong Man.
이야.
영어권 사람들은 이 strongman이라는 별명을 딱 들으면 좀 웃기도 하고 약간 과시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이 상황을 좀 재밌게 만들려는 건가 뭐 이런 의도를 느낄 겁니다.
그렇죠. 주어는 my name, 동사는 is인데 생략됐고요. 이엄철진, 내 이름은 엄철진이다. 그리고 명령문이죠. Call me strongman, 나를 strongman이라고 부르라.
네, 벌써 25% 지점입니다. 와, 빠르네요.
사당역 다방에서 철진 씨가 곤란해하는 사라 씨를 발견하고 냉커피를 딱 주문해주고 자신을 strongman이라고 소개하는 그런 상황까지 살펴봤습니다.
Everyone seems so serious. Is it always like this?
모든 사람이 너무 심각해 보여요. 항상 이런가요?
Everyone seems so serious. Is it always like this? 예, 이것 또한 한국의 실화 기반입니다. 그 당시 분위기를 묻는 거죠.
이번에 기억할 표현은 다들 너무 심각해 보여요. Everyone seems so serious 입니다. 당시 그 사회 분위기에 대한 질문이죠.
노래로 표현하면
왜 다들 심각한 얼굴일까?
궁금하네.
이 문장은 주변 분위기에 대한 어떤 관찰 그리고 호기심을 드러내는 거예요. Serious라는 단어가 그냥 진지하다 이걸 넘어서서 뭐랄까 무겁고 좀 침체되고 슬픔이 깔린 그런 분위기를 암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주어는 everyone, 동사는 seems. 모든 사람이 뭐뭐처럼 보인다. 이렇게 됩니다.
아, now Korea is sad. Big problem. Our president's wife die. So, no happy.
아, 지금 한국은 슬퍼요. 큰 문제예요. 우리나라 대통령 부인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행복하지 않아요.
이게 1974년 8월 15일에 육영수 여사가 피격으로 서거하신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아, now Korea is sad. Big problem. Our president's wife die. So, no happy.
네, 맞습니다. 당시 한국의 실제 상황이었어요. 정말 온 나라가 큰 슬픔에 잠겨 있었죠.
여기서 핵심 표현은 지금 한국은 슬퍼요. Korea is sad. 그리고 대통령 부인이 돌아가셨어요. President's wife die. 이 부분입니다. 그 시대적 배경을 아주 직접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어요.
노래로 표현하면 대통령 부인 돌아가셨어서 온 나라가 슬픔에 잠겼네.
아이고.
영화 사용자들은 sad, big problem, die, no happy 이런 좀 직접적이고 간결한 단어들을 통해서 아, 국가적인 비극이 있었구나. 그로 인한 슬픔이 깊구나. 그리고 그걸 설명하려는 저 철진 씨의 노력이 느껴진다. 뭐 이럴 겁니다.
맞아요. 주어 Korea, 동사 is, 한국은 뭐뭐이다. 그리고 주어 president's wife, 동사 die, 대통령 부인이 죽다. 사실 문법적으로는 과거형 died가 맞지만 당시 비원어민 화자의 표현을 그대로 전달하는 게 중요하죠. 네, 벌써 절반 왔습니다. 사라 씨가 거리의 무거운 분위기를 물으니까 철진 씨가 대통령 부인의 비극적인 서거 때문이라고 좀 서툴지만 진심으로 설명하는 그런 대화까지 나눠봤습니다.
자, 여기서 잠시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1974년 한국을 강타했던 가상의 히트곡 돌아와요 사당역에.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충청도 버전으로 준비했습니다. 준비되셨죠?
그럼요, 가보죠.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데 사당역 앞에서 말이에요.
그래요.
당신은 또 나가고 나는 냉커피만 마시는 겨 멋져.
아이고, 환장하겠네.
돌아와요. 사당역으로. 냉커피 식기 전에 얼른 와요.
빨랑 와요.
아, 노래 불렀더니 성령이 가득 찼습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관세음보살.
하하하, 네, 좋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요.
But we drink coffee, not sad. Coffee is happy juice.
하지만 우리는 커피를 마셔요. 슬프지 않아요. 커피는 행복 주스예요.
But we drink coffee, not sad. Coffee is happy juice.
네, 행복 주스. 이것도 한국의 실제 대화에 기반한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기억할 만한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죠. 행복 주스. 아, 슬픔 속에서도 어떻게든 긍정을 찾으려는 노력이 엿보여요.
노래로 표현하면
슬픔은 가라, 커피는 행복 주스.
마셔 마셔.
영어권 사람들은 이 happy juice라는 표현 좀 엉뚱하긴 해도 귀엽잖아요. 여기서 슬픈 현실 속에서도 잠시나마 좀 즐거움을 찾고 분위기를 좀 바꿔보려는 철진 씨의 따뜻한 마음, 그런 걸 느낄 거예요.
그렇죠. 주어 we, 동사 drink. 우리는 마신다. 주어 coffee, 동사 is. 커피는 이다. 명료하죠.
I work. Small factory. Paju. Near. Big line. North Korea. DMZ. You know.
저는 일해요. 작은 공장에서 파주, 근처에 큰 선, 북한, DMZ. 알아요. DMZ는 Demilitarized Zone, 비무장지대를 말하는 거죠.
네, 이것도 실제 파주 근처에 살았던 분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정보는 파주 공장에서 일한다는 것, 그리고 그 위치가 남북 분단의 상징인 DMZ 근처라는 점입니다.
노래로 표현하면
파주 공장, DMZ 근처에서 일해요. 오, 긴장돼.
Small factory는 뭔가 소박한 삶을 연상시키고요. 파주, near big line, North Korea, DMZ. 이 부분은 외국인 입장에서는 여기 좀 생소하고 긴장감 넘치는 곳인데 하는 한국의 분단 현실을 딱 떠올리게 만들죠.
맞아요. 주어 I, 동사 work. 나는 일한다. 간결합니다.
The DMZ. Wow. I've only read about it. It must be a tense place to live.
DMZ요? 와, 책에서만 읽어봤어요. 살기에는 긴장되는 곳이겠네요.
DMZ. 와. I've only read about it. It must be a tense place to live.
이것도 한국에서 외국인이 충분히 보일 수 있는 실제적인 반응이죠.
여기서 핵심 표현은 긴장되는 곳이겠네요. It must be a tense place to live. 이겁니다. DMZ에 대한 일반적인 인식을 잘 보여주죠.
노래로 표현하면
책으로만 본 DMZ, 긴장되겠네.
정말.
Wow. 그리고 tense place에서 사라가 DMZ라는 장소에 대해 놀라움과 동시에 뉴스나 책에서 봤던 그런 위험하고 불안한 이미지, 그걸 떠올리면서 좀 걱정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Must be는 아주 강한 추측을 나타내고요.
네, 주어 it, 동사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다.
벌써 75% 지점입니다. 와우! 슬픈 분위기 속에서도 철진 씨는 커피를 행복 주스라고 부르면서 분위기를 바꾸려고 했고요. 자신이 DMZ 근처 파주에 산다고 얘기하니까 사라가 놀라움과 걱정을 표현하는 대화까지 살펴봤습니다. Here, Korea style iced coffee, not Americano, but number one taste.
여기요. 한국식 아이스 커피예요. 아메리카노 아니에요. 하지만 맛은 최고예요.
Here, Korea style iced coffee, not Americano, but number one taste.
네, 1974년 한국식 냉커피, 달달한 거. 실제 상황입니다.
여기서 기억할 것은 바로 한국식 아이스 커피, Korea style iced coffee, 그리고 맛은 최고, number one taste 라는 이 자부심.
노래로 표현하면
한국식 냉커피, 맛은 number one.
최고지.
Korea style, not Americano 이 말에서 당시 한국의 커피 문화를 엿볼 수 있고요. Number one taste, 여기서는 자기 문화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사라에게 좋은 경험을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렇죠. 이 문장은 뭐 주어 동사 분석보다는 그냥 이게 한국식 아이스 커피고 맛은 진짜 최고다. 이런 자신감 넘치는 소개로 이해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It's very sweet, but it's good. Thank you again, 철진.
아주 달콤하네요. 하지만 맛있어요. 다시 한번 고마워요, 철진 씨.
It's very sweet, but it's good.
네, 그 달콤한 한국 냉커피에 대한 아주 솔직하면서도 긍정적인 반응. 이것도 실제 있을 법한 대화죠.
사라의 반응이 중요합니다. 아주 달콤하지만 맛있어요. It's very sweet, but it's good. 솔직함과 또 예의가 같이 담겨 있어요.
노래로 표현하면
아주 달지만 맛은 좋아요.
다행이네.
Very sweet은 맛에 대한 솔직한 첫인상이죠. 근데 but it's good 이라고 깍 덧붙이면서 아, 비록 내가 알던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맛있게 받아들인다. 그리고 고맙다. 이런 사라의 배려와 호의를 보여주는 거죠.
맞습니다. 주어 it, 동사 is. 그것은 이다. 간단하고요.
No, I'm staying in Seoul. I'm a student, studying history. It feels like I'm watching history happen right now.
아니요, 저는 서울에 머물고 있어요. 학생이고 역사를 공부해요. 지금 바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있는 기분이에요.
No, I'm staying in Seoul. I'm a student studying history. It feels like I'm watching history happen right now.
역사를 목격하는 학생이라. 네, 이것도 정말 실제 같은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사라의 정체가 밝혀지죠. 역사를 공부하는 학생, student studying history라는 것과 그녀의 소감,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는 기분이다. Feels like I'm watching history happen right now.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노래로 표현하면
역사를 공부하는 학생, 지금 역사를 보고 있네.
의미심장해.
사라가 그냥 관광객이 아니라 역사를 공부하는 학생이라는 점, 이게 현재 한국의 그 슬픈 상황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풍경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의 한순간으로 아주 깊이 있게 인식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Watching history happen, 현장의 무게감을 느끼고 있다는 표현이죠.
그렇죠. 주어 I, 동사 am, staying, 나는 머물고 있다. 주어 I, 동사 am, 나는 주어이다. 주어 it, 동사 feel, 그것은 처럼 느껴진다.
History. Yes. Sad history. But we are strong. Korea. Strong people. Like me. Strong man. 하하.
역사, 네, 슬픈 역사죠. 하지만 우리는 강합니다. 한국, 강한 사람들이에요. 나처럼요. Strongman. 하하하.
인상적이에요.
노래로
표현하면? 슬픈 역사 하지만 우린 강해. 나처럼 strongman.
그렇지.
이 부분에서 슬픔이나 어려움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그런 강인함, 그리고 민족적인 자부심 같은 게 드러나는 거죠. 마지막에 또 자신을 strongman에 비유하면서 유머러스하게 마무리하는 모습에서 역경 속에서도 긍정을 잃지 않으려는 그런 태도가 보입니다.
네, 주어 we, 동사 are, 우리는 이다.
Yes, I can see that. Thank you for the happy juice, strong man.
네, 알 것 같아요. 행복 주스 고마워요, strongman.
Yes, I can see that. Thank you for the happy juice, strong man.
네, 이건 정말 감사와 공감의 표현이죠.
사라의 공감. 알 것 같아요. 이 부분하고 철진 씨의 별명과 표현을 그대로 받아서 행복 주스 고마워요, strongman 이렇게 말하는 따뜻한 인사가 나옵니다.
노래로 표현하면
당신의 강인함 보여요. 행복 주스 고마워요.
훈훈하네.
사라가 철진 씨의 말 strong people에 I can see that 이라고 답하면서 아, 진심으로 공감하고 이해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의 별명하고 happy juice 표현을 자연스럽게 쓰면서 짧은 만남이었지만 그 사이에 형성된 친밀감, 유대감 이런 걸 표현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주어 I, 동사 can see, 나는 볼 수 있다, 즉 알 수 있다는 의미죠.
You're welcome, American Princess.
천만에요, American Princess.
You are welcome, American Princess.
American Princess. 네, 이것도 아주 재치 있는 마무리네요.
마지막으로 철진 씨가 사라에게 붙여준 별명 American Princess. 이게 짧은 만남의 여운을 딱 남깁니다.
노래로 표현하면
천만에요, 나의 American Princess.
캬.
Strongman에 대한 화답처럼 철진 씨도 사라에게 American Princess라는 별명을 장난스럽게 딱 붙여주면서 좀 어색했을 수도 있는 첫 만남을 아주 유쾌하고 따뜻하게 마무리하는 거죠.
네, You're welcome은 감사에 대한 아주 표준적인 답례 표현이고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95% 지점입니다. 정리하자면 달콤한 한국식 아이스 커피를 마시면서 사라는 자신이 역사를 공부하는 학생이고 지금 이 순간이 마치 역사의 한 장면 같다고 말했죠.
네, 그랬더니 철진 씨는 슬픈 역사 속에서도 한국인은 강하고 자신 역시 strongman이라고 답했고요.
사라는 그 말에 공감하면서 행복 주스에 대해 감사했고 마지막으로 철진 씨는 사라에게 American Princess라는 별명을 붙여주면서 짧지만 훈훈한 만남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오늘 1974년 사당역 다방에서의 짧지만 아주 인상적인 만남을 함께 하셨습니다. 슬픔 속에서도 피어난 그런 작은 소통과 연결, 그리고 당시 한국의 시대상을 잠시나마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은 삼성전자, 농심, 마켓컬리, 동아제약, 에어비앤비, 박카스, KCC 창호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밝힙니다. 저희는 순수하게 여러분의 영어 공부와 즐거움을 응원합니다.
저희는 잠시 네, 재충전의 시간을 좀 갖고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세요.